안녕하세요. 한사영티비 자몽입니다. 저는 지금 화순 만연사에 나와 있는데요. 배롱나무에 매달린 연등 위로 내리는 소복한 눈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오늘은 눈 내리면 가볼 만한 명소와 사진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눈이 내릴 때는 안전운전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하고 눈길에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전라도에 눈이 내릴 때 가면 좋은 사진여행지는 제가 나온 화순의 만연사인데요. 빨간 연등이 매혹적인 절이랍니다. 지금처럼 눈이 많이 내릴 때는 프레임 속에 내리는 눈이 잘 나타나는데요. 눈보라처럼 보여주고 싶을 때는 셔터 속도를 육십분의 일 초 전후로 설정하세요. 반면에 셔터 속도를 이백분의 일 초 이상 빠르게 하면 정지된 눈을 촬영할 수 있답니다. 눈이 내리고 있을 때는 하늘과 바닥을 제외한 나머지 소재는 어둡고 검게 찍히는데요. 촬영할 때도 반스탑 정도 밝게 촬영하고 후반 작업을 통해서 밝은 회색으로 나타나게 하면 좋답니다. 만연사는 배롱나무에 달린 붉은 연등을 중심으로 프레임을 구성하면 좋으니 예제 사진을 참고하세요. 부안의 내소사도 눈 내릴 때 찾으면 좋은 풍경을 담을 수 있어 추천하는데요. 절 입구에 나무를 좌우에 넣고 길을 보여주면 좋답니다. 절에 있는 커다란 나무를 중심으로 프레임을 구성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이때도 나무가 어둡고 검지 않도록 밝은 회색으로 보여주세요. 내소사 오른쪽 산길을 올라가면 관음전이 있는데요. 관음전에서 내소사 전경을 촬영해도 좋답니다. 고창의 선운사는 도솔천과 녹차밭의 설경이 좋으니 촬영해보세요. 강원도에 눈 소식이 있을 때는 눈 그친 직후에 강릉의 오죽헌을 방문해보세요. 잘생긴 나무가 많아서 파란 하늘 아래 멋진 설경을 촬영할 수 있답니다. 눈 내린 후 하늘이 맑아졌을 때는 하늘과 흰 눈의 대비를 뚜렷하게 보여주면 좋답니다. 낙산사를 찾으면 동해와 낙산사의 설경을 함께 볼 수 있답니다. 해수욕장에선 백사장에 쌓인 눈과 동해를 함께 프레임에 넣을 수 있으니 예제사진을 참고하여 촬영해보세요. 설악산의 설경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눈길에 등산은 어렵지만 케이블카를 타고 관음성에 올라 설경을 촬영할 수 있답니다. 케이블카로 올라갈 수 있는 곳은 바람산과 대둔산 그리고 덕유산이 있는데요. 접근성도 좋고 설경의 풍광도 더할 나위 없이 좋으니 방문하여 촬영해보세요.
어느 장소에서 촬영하더라도 수직의 나무와 곡선의 능선을 조화롭게 배치하고 능선의 겹침으로 원근감을 강조하면 좋답니다. 한사영티비에서 출간하는 이천이십삼 년 사진가를 위한 사진여행 출사지책을 신청받고 있는데요. 이제 곧 접수를 마감합니다. 책이 필요한 분은 한사영 카페에서 신청하세요. 새해 개강하는 한사영 포토스쿨에 입학을 원하는 분도 한사영 카페에서 커리큘럼을 확인하고 신청하세요. 자몽과 함께하는 사진 잘 찍는 법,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